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 수열 중에서 좀 약간 심화 파트인데, 예전에 있는 교육과정에서는 이제 필수로 다뤘지만 어느 해부터인가부터 사라진, 제목에서 보이시피 계차 수열이라는 걸 저희가 좀 공부를 해보려고 그래요. <clears throat> 이제 저희가 이제 점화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통해서 이제 일반항을 잡아낼 때 여기 있는 얘를 이용하면 조금 좀 어려운 문제들도 간편하게 푸는 문제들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조금 상위권으로 조금 진입하려면 어, 반드시 알아야 할 개념이라서 설명을 따로 가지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가져봤습니다가 아니라 가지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어, 계차 수열이 뭐냐면 원래 여기 있는 수열이 있잖아요. 그죠? 여기 있는 에이원, 이게 지금 에이투, 여기 있는 에이쓰리, 여기 있는 에이포, 여기 있는 에이오, 뭐까지 가죠 뭐. 여기에 에이엔까지 있어요. 여기 있는 얘를 원순열, 그죠? 여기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수열이죠, 그죠? 여기 있는 원래 있는 수열에서 원수열 이렇게 불러요. 계차 수열이라는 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뭐 계차, 여기 있는 얘가 영어로 하면 이게 지금 difference거든요. 유식하죠, 그죠? Difference 뭡니까? 차이. 그래서 여기 있는 요거에서 에이투에서 에이원을 뺀 거를 요거를 비원, 그죠? 여기에서 빼게 되면 비투, 요거를 빼면 비쓰리, 뭐 이렇게 쭉 가가지고 여기 있는 얘가 에이엔 마이너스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요거를 빼게 되니까 이게 비엔 마이너스 일 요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요 형태를 한번 적어볼까요? 여기 형태를 적어주시면, 자, 에이투 마이너스 에이원은 이게 지금 비원이 되고요. 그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에이쓰리 마이너스 에이투는 여기 비투가 되고, 그 다음에 쭉쭉쭉쭉 그냥 바로 가볼게요. 여기 있는 얘가 에이엔에서 에이엔 마이너스를 빼게 되면 얘가 형태를 또 이렇게 보시면 이게 또 규칙을 따르겠죠. 이게 비의 엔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저희는 관심사는 에이엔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다 더해요. 다 더하시면 여기 있는 얘가 이게 동동동동 이게 다 사라지겠죠. 결국에는 여기 있는 남아있는 건 에이엔 마이너스 얘가 에이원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우변이 쭉 보게 되니까 이게 지금 첫 번째 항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그지? 그래서 여기는 요 수열을 저희가 뺀 거를 계차 수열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걸 설명을 일단 빠뜨렸네. 이 계차 수열을 우리가 보통 통상적으로 비엔 이렇게 놓겠죠. 여기 있는 얘를 시그마로 표현하면 첫 번째 항부터 몇 번째 항까지냐라는 게 중요한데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여기 계차 수열의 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에이엔은 뭐가 되냐면 원래 있는 수열 첫 번째 항에다가 계차 수열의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합을 하게 되면 여기 있는 에이엔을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한국말로 외워야 돼요. 여기는 에이엔은 어떻게 된다고요? 첫 번째 항, 그죠? 첫째 항, 이게 원, 어, 원수열에, 그죠? 여기 에이원을 얘기하겠죠. 이거 어떻게? 계차 수열에 여기 있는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여기 있는 합을 더하시면 에이엔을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여기까지는 그죠? 음, 그렇거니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요 원칙은 그냥 원래대로 있는 설명이고요. 실제적으로 저희가 적용을 시켜봐야 되겠죠. 그래서 얘를 한번 팍팍팍 들어보면서 저희가 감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즉흥적으로 제가 이제 어, 문제를 한번 볼게요. 여기 있는 어떤 수열, 책에 있는 어떤 수열들을 가지고 계차 수열을 적용시켜 볼게요. 자, 여기 있는 예를 들어서 일, 이, 사, 그 다음에 칠, 십일 이런 식으로 가는 여기 있는 일반항을 구할 거예요. 그럼 여기 있는 얘를 보시면 음 이게 첫 번째 항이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다섯 번째 쭉쭉 가게 되는데 규칙이 안 보이죠? 그럴 때 여기는 계차 수열을 쓰는 거예요. 여기서 이걸 빼게 되면 이게 일이고요. 여기서 빼게 되면 이, 여기서 빼게 되면 삼 이렇게 되니까 요 계차 수열이 저희가 알고 있는 뭡니까? 알고 있는 등차 수열을 이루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공차가 뭐예요? 이게 일이지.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얘는 첫 번째 항, 그죠? 여기 있는 계차 수열의 첫 번째 항 비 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계차 수열의 공차 D는 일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에이엔은 자, 첫 번째 항 여기 있는 일에다가 어떻게? 여기 있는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여기 있는 요 일반 항이 뭐가 되냐면 그냥 K가 되겠죠? 여기는 비엔은 이게 N이니까. 오케이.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시그마를 통해서 정리하면 자, 이분의 이게 별이죠? 별, 그 다음에 별 더하기 일이니까 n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얘가 일반항이 될 거예요. 물론 정리를 하게 되면 이분의 n제곱 마이너스 n, 이게 이분의 이니까 플러스 이 이렇게 하면 여기 있는 일반항이 되겠죠. 거기 확인을 해보시면 여기는 얘가 에이 쓰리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n에다가 삼을 넣으면 이분의 확인해 보는 거예요. 삼 플러스 이 의심 많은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팔이니까 아하 사가 된다는 걸 계차 수열을 통해서 여기 있는 얘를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여기 또 다른 예를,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보죠. 뭐 일, 그냥 저 마음대로 일, 계차 수열을 먼저 만들게요. 일, 이, 사. 그럼 여기 있는 일을 더하니까 이가 되고요. 사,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팔 계속 더해가는 거죠. 빼는 거니까. 쭉쭉쭉 가가지고 여기 있는 얘, 여기 있는 수열 에이엔의 일반항을 구할 거예요. 그러면 보시다시피 자, 여기 있는 비원을 볼까요? 자, 이 계차 수열이 아하 일, 이, 사 등비 수열을 이루죠. 비엔이. 그죠? 계차 수열이 얘가 이게 비원이 되고요. 여기 있는 요를 곱해가는 공비가 이가 되겠죠. 물론 여기 있는 공비는 계차 수열의 공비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바로 여기 있는 에이엔은 어떻게 되느냐? 여기 첫 번째 항 일에다가 원래 있는 여기 있는 계차 수열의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합이 되겠지. 그러면 등비 수열이니까 공비 마이너스 일, 공비 마이너스 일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합이죠. 첫 번째 항 일을 하게 되니까 이건 뭐 하나만 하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사라지니까 결국 에이엔이 이의 엔 마이너스 일 확인해 보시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근데 어 제가 여기 있는 얘는 너무 좀 그렇다. 왜냐고 하면 여기는 이 자체가 뭐예요? 등비수열이죠. 그럼 다시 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왜 그럴까? 자, 다음 또 얘를 한번 들어 충분히 익힌 다음에 실질적으로 문제를 저희가 찾아내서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 있는 에이원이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일이고요. A의 n 플러스 일은 여기 있는 삼 에이엔. 예전에는 여기 있는 뭐 점화식 삼 번, 뭐 점화식 사 번 이렇게 해서 뭐 구했는데 일단 그걸 제껴놓고요. 여기 있는 에이엔을 한번 구해봐라. 자, 여기 있는 얘를 어떻게 구하냐면, 자, 여기 있는 일단 네 번째 항까지 구해요. 뭐라고요? 팁을 알려주면 무조건 이 계차수열을 좀 쓰려면 네 번째 항까지만 보고 승부를 결정짓는 게 좋아요. 일단 가볼게요. 자, 에이투는 자, 여기 일을 넣으니까 이게 사가 되고요. 에이쓰리는 사를 넣으면 이게 십삼이고 에이사는 여기다가 이제 십삼을 넣으니까, 그죠? 삼십구, 사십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 있는 요 결과를 한번 적어볼까요? 일, 사, 십삼, 사십 이렇게 가는 이게 에이엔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는 계차수열을 구해봐요. 빼게 되면 삼이고요. 빼게 되면 구, 요거 빼게 되면 이십칠. 아하, 여기 있는 얘 계차수열이 지금 등비수열이죠. 자, 여긴 얘는 첫 번째 항이고 얘는 비원, 공비가 뭐가 돼요? 삼. 요 재료가 세 개가 다 완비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가보러 가볼게요. 자, 얘는 첫 번째 항 일에다가 자, 계차수열 어떻게? 여기 있는 요거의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합이죠. 공비 마이너스 일, 공비 마이너스 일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첫 번째 항 삼을 곱해가지고, 그지? 여기 있는 이분의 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삼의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정리는 생략하면 여기 있는 얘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실질적으로 저희가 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개념 원리 문제를 가져와서 일단 근데 그래요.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여기 있는 개념 원리 구체적인 삼백 페이지에 있어요. 필수예제 삼 번을 가볼게요. 자, 여기 있는 얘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네 번째 항까지 구하거든요. 네 번째. 그럼 여기 있는 에이투, 자, 일이고요. 그죠? 에이원이. 여기다가 이제 에이투를 넣어보면 얘가 이게 지금, 어, 에이원 일 더하기 여기다 일 해서 이가 되고, 그지? 그 다음에 여기는 에이쓰리는 이게 이가 되니까 에이쓰리는 에이투 더하기 이가 될 거니까 여기다 이를 넣으면 얘가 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에이포는 그죠? 여기는 에이쓰리 더하기 삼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삼을 여기다 사를 넣었더니 결국 칠 요렇게 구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는 얘를 보면 센스 있는 친구는 그지 뭔가 좀 답은 나오겠지만 아무튼 계차수열을 구해봐요. 일, 그죠? 여기서 이걸 빼게 되면 이, 여기서 빼게 되면 삼. 아하, 계차수열이 어떻게? 등차수열을 이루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비원, 여기 얘를 에이원, 여기 있는 공차가 이게 D가 되겠지. 그래서 어디서 많이 보던 예전에.
그럼 여기는 에이엔은 어떻게 구하느냐? 첫 번째 항 더하기, 자, 여기 있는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합이죠. 여기는 비엔이 이게 n이거든요. 그지? 그래서 여기는 시그마 처리해도 되고, 이게 지금 자연수 뭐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합해도 되고요. 그래서 저희는 뭐 일단은 기본적으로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k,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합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일, 이, 엔 마이너스 일, n 이렇게 해서 이제 처리를 하게 되면 이제 이십 같은 경우에는 a의 이십은 일 더하기 이분의 십구 곱하기 이십 이렇게 해서 십 이렇게 날아가서 백구십일이란 걸 구할 수 있겠죠. 아, 근데 페이지 수가 틀렸어요. <laughs> 저 여기 있는 페이지 수가 음, 개념 원리에 여기 있는 이백구십팔 쪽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가볼게요. 자, 두 번째로 보게 되시면 일단 두 번째 항까지 구해야 되겠죠. 아, 네 번째 항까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그죠? 이게 뭐 세 번째까지 구하면 이게 등차인지 등비인지 좀 애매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네 번째까지 최소 구하게 되면 확신을 가질 수 있거든요. 자, 그 다음 이 번을 가볼게요. 자, 에이투는 여기는 에이원 더하기 여기는 이의 일 승, 그 다음에 에이쓰리는 에이투 더하기 이의 제곱, 에이사는 에이쓰리 <clears throat> 더하기 이의 삼 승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럼 여기다 일을 넣어요. 이게 삼이죠? 삼 투입, 삼 더하기 사, 칠. 칠을 넣어요. 칠 더하기 팔, 십오. 그래서 여기는 얘를 적어주는 거예요. 일, 삼, 칠, 십오. 그죠? 원래 에이엔을 적어주겠죠? 계차 수열을 쓰는 겁니다. 여기 빼요. 이. 여기서 빼게 되면 사. 여기서 빼게 되니까 팔. 아하, 이게 지금 뭐가 돼? 등비 수열이 되죠. 계차 수열이. 자, 여기 있는 첫 번째, 여기 있는 어, 비원. 그 다음 공비가 뭐가 되죠? 이가 되겠죠. 그럼 여기는 에이엔은 어떻게 뽑아내느냐? 일 더하기. 자, 공비 마이너스 일, 공비 마이너스 일. 주의사항 뭐야? 엔 마이너스 일항까지 합이 되겠지? 그래서 첫 번째 항 이를 곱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하니까. 이렇게 곱하면 이의 n승, 이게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이엔 마이너스 일이다. 그래서 여기 있는 물어보는 에이이십이라는 건 이의 이십 승 마이너스 일입니다. 라고 이렇게 구할 수도 있는 겁니다. 계차 수열을 통해서. 자, 그 다음 밑에 있는 확인체크 삼백육십구. 물론 네 번째까지 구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한 발짝 더 나가보죠. 여기 있는 스텝을 어떻게 한 발짝 더 나가보면, 자, 보십시오. 자, 여기는 에이원, 에이투, 여기는 에이쓰리 쭉 가겠죠. 여기는 얘를 뺀 게 비원, 여기는 비투입니다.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죠. 그럼 여기는 규칙을 또 따르겠죠. 에이투 마이너스 에이원은 뭐가 돼요? 비원. 에이쓰리 마이너스 에이투는 비투. 자, 여기는 얘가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비교를 한번 해보면 여러분들 헷갈리는 게 에스투 마이너스 에스원은 뭐가 돼요? 에이투. 요거는 앞에 있는 거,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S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스엔은 A의 n 플러스 일. 앞에 있는 녀석을 따르는데 이 계차 수열은 뭐예요? 뒤에 있는 걸 따르겠죠. 자, 그러면 항상 여기 있는 요 형태를 보시면 여기는 얘를 빼기를 하면 요렇게 보이시죠? 그럼 이게 뭐냐? 에이엔 더하기 일 마이너스 에이엔, 여기 있는 얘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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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게 뭐야? 이게 계차 수열이 결국 요거였다 이 말이에요. 이게 계차 수열이 요거죠.
아시겠나이까? 그러면 여기 있는 에이원은 바로 가볼게요. <clears throat> 에이원이래. 에이엔은 에이십은 좀 이따 뭐 구하고요. 그죠? 자, 여기는 첫 번째 항 더하기 계차 수열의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죠. K는 일부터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삼 케이 마이너스 일. 요걸 구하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일 더하기. 자, 요걸 먼저 하게 되면 첫 번째 항 공비도 삼이죠. 공비 마이너스 일, 공비 마이너스 일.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그 다음 여기는 초항, 첫 번째 항 삼이 되고요. 그 다음 여기 있는 상수 엔 마이너스 일 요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에이십을 한번 직접 넣어볼까요? 자, 여기 있는 n에다가 이제 십을 넣는 거예요. 그러면 일 더하기 이분의 삼의 구승 마이너스 일 계산이 와우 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십을 넣으면 이 구가 되겠지. 요거를 먼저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팔이고요. 자, 여기 있는 얘를 삼을 요렇게 뽑아낼게요. 이분의 삼의 십승 마이너스 삼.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정답이 될 겁니다. 계산은 뭐 다양하게 표현을 할 수 있으니까. 아무튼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는 에이엔을 요렇게 바로 이 계차 수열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거. 그죠? 자, 다음 확인 체크 삼백칠십 번 또 역시 한번 적용시켜 볼까요? 자, 요렇게 돼 있어요. 아, 이 빼기. 얘가 뭐라고? 이게 계차 수열 비엔이 되는 거죠. 아, 계차 수열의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합이죠. 그럼 여기는 에이엔은 여기 있는 삼 더하기 계차 수열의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합입니다. 여기 있는 얘가 케이케이 더하기 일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워낙 잘 알고 있죠. 여기다 여기다 넣어가지고 여기 있는 얘를 분자로 올리면 외우면 건강에 좋다고 했어요. 그럼 여기 있는 n분의 이게 지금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죠. 그러면 여기 에이 이십은 그죠? n에다 이십을 넣었더니 삼 더하기 이십분의 십구. 그래서 여기 있는 이십분의 육십이니까 칠십구 요렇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요거 다시 확인을 시켜 볼게요. 시그마 k는 일부터 별까지 케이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 너무나 잘 나오죠. 통통 놓고요. 이 별이 좀 가벼우니까 올라가는 느낌. 별 더하기 일분의 별이다. 요렇게 되는 거죠. 다음 역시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어, 이백구십팔 쪽 관련된 확인 체크 삼백칠십일 번 또 볼게요. 자, 여기는 얘를 네 번째 항까지 일단 무조건 뭐 여기 있는 구해가지고 해도 되는데, 자, 여기 있는 이 경우에는 또 역시 마찬가지로 이거 빼게 되니까 여기는 얘가 이렇게 됐고, 아, 이게 뭐야? 또 역시 계차 수열이죠. 계차 수열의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합이 에이엔이죠. 자, 에이엔은 뭐가 됩니까? 첫 번째 항 무조건 적어주고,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여기 있는 얘 이 케이. 오케이. 그러면 오 더하기, 자, 이가 앞으로 튀어나오고요. 자, 여기는 이분의, 자, 여기 있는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지금 어떤 거냐면 n제곱 마이너스 n 더하기 오가 뭐가 되는? 백십오가 되는, 그때 k나 뭐 n이랑 똑같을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 있는 얘를 그냥 내버려 두고요. 여기 있는 얘를 빼가지고 이게 지금 백십. 그러면 n, n 마이너스 일이 백십. 연속해서 차이 나는 자연수. 그래서 여기는 십일 곱하기 십. 그래서 여기는 n은 십일이더라. 여기에서는 이제 k니까 뭐 k가 십일이다. 이렇게 해결할 수도 있다는 거죠. 계차 수열을 알면. 자, 삼백 페이지에 있는 여기 있는 삼백칠십사 번 또 역시 한번 계차 수열로 한번 잡아내 볼게요. 자, 여기 있는 얘를 보게 되시면, 물론 여기 있는 얘를 원래 풀이는 에스엠 더하기 일을 해서 해도 되는데, 만약에 이런 문제뿐만 아니라 뭐 잘 모르겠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네 번째 항까지 일단 구하시고 계차수열을 한번 보는 거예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얘를 네 번째 항을 구해보죠. 뭐 이게 에스 원은 여기는 에이 원, 만약에 생각이 안 난다 그러면, 그지? 이거보다 더 복잡한 문제들도 이렇게 잡아낼 수 있다는 말이죠. 여기다가 이게 지금 에이 원, 에스 원 뭐 이건 동일하겠죠. 이게 이를 넣어야 되겠네. 이를 넣으면 에스 투는 마이너스 에이 투 플러스 이. 자, 여기는 얘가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넘기면 이 에이 투는, 자, 여기는 에이 원을 넘겨서 마이너스 에이 원 플러스 이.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삼이 되고요. 우리가 필요한 에이 투는 사분의 삼이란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여기다가 에스 쓰리라는 거는 건 삼을 넣으면 마이너스 에이 쓰리 플러스 삼이 되고요. 여기 있는 요 값은, 자, 여기 있는 S, 이게 에이 원, 여기 있는 에이 투, 그죠? 여기는 에이 쓰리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자, 넘겨요. 이 에이 쓰리는 삼 마이너스, 자, 여기 있는 얘가 사분의 오가 되니까 사분의 오를 빼면 이게 사분의 십이, 칠 이렇게 되고요. 결국 에이 쓰리가 이게 지금 팔분의 칠이었다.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구해, 요거는 좀 멈출게요. 여기다 멈추면, 자, 여기 있는, 자, 에이 원, 에이 원이 뭐죠? 이분의 일. 자, 여기는 에이엔을 한번 적어볼게요. 자, 이분의 일이죠. 에이 투 사분의 삼, 에이 쓰리 팔분의 칠이요. 여기에서 네 번째도 구해야 되는데, 분수 같은 경우에는, 그죠? 어, 등차 등비가 좀 약간 명확할 거니까. 자, 계차수를 구해봐요. 빼니까 얘가 사분의 이니까 얘가 뭐가 돼요? 사분의 일이 되겠죠. 그 다음 여기 있는 팔분의 육이니까 얘가 팔분의 일이 되겠지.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있는 원래 사실은 원칙은 네 번째로 구해야 되겠지만 확신을 가진 거야. 여기는 얘가 공비가 얼마에? 이분의 일이고 여기 있는 계차수열 첫 번째 항 얘가 에이 원이다. 이렇게 가져가면, 자, 여기 있는 에이엔은 첫 번째 항 더하기, 자, 여기 있는 얘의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합이죠. 일 마이너스 공비, 일 마이너스 공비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물론 나중에 익숙해지면 여기 있는 얘를 어떻게? 구라고 넣으면 되겠지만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첫 번째 항 사분의 일, 계차수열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합이죠.
그래서 이분의 일 더하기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어, 분수 처리하면 얘하고 결합하면 이게 이분의 일 가로치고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에이 십을 한번 구해볼까요? 뭐 정리해도 상관없는데 정리할까요? 정리할게요. 자, 여기 전개하게 되면 이게 이분의 일이니까 앞에서 이게 일이 되고요. 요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여기는 한 개가 더 있으니까 n승. 결국 에이엔을 이렇게 저희가 잡아내고요. 여기는 에이 십이라고 하는 건 결국에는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십 승이다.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거죠. 만약 생각이 안 난다 그러면 네 번째 항까지 혹은 세 번째 항 구해서 승부를 결정내야 되는 거죠. 계차 수열을 통해서. 자, 몇 가지 예를 더 통해서 보고요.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여기 연습 문제에 있는 어, 삼백일 쪽에 있는 삼백오십 번 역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예를 보게 되시면 이건 비엔은 바로 안 보이죠. 그러면 어떻게? 네 번째 항까지 일단 무조건 잡아내는 거예요. 여기는 에이 투는 그죠? 여기 있는 삼 에이 원 더하기 일. 일을 넣었더니 얘가 사가 되고요. 그럼 에이 쓰리는 여기다가 넣었더니 십이, 십삼. 어, 반복이 되네. 여기는 똑같은 얘네요. 이게 삼십구, 이게 사십이죠. 일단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얘가 일, 사, 십삼, 사십이 될 거 아니에요. 쭉쭉쭉 가겠지. 빼어 삼, 빼어 구, 빼어 이십칠. 어, 어디서 많이 봤네. 이거 반복이 되네. 제가 얘를 한 번 더 복습한 거지 뭐. 여기는 에이 원, 여기 비 원, 공비가 뭐가 돼요? 삼. 끝난 거지. 여기는 에이엔은 첫 번째 항 더하기, 자, 여기는 계차 수열에 엔 마이너스 일항까지 계속 강조합니다. 그죠? 공비 마이너스 일, 공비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일항까지. 여기 있는 첫 번째 항 곱하기 삼. 그러면 여기를 정리하면 이제 끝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얘를 한 개 통해서 정리할게요. 이게 좀 뭐 반복이 돼가지고 뭐 좋진 않네요. 자, 저희가 얘를 만들, 여기 있는 요걸 토대로 해가지고 좀 바꿔보지 뭐. 자, 여기는 에이 원 뭐라고 할까요? 숫자만 바꿔가지고 뭐 이라고 할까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에이엔 플러스 일은 요 두 개 숫자를 바꾸지. 뭐라 할까요? 음, 이, 이, 삼? 자, 이라고 할게요. 이 에이엔 플러스 삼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는 얘는 동일하게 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얘를 삭제하고 question. 자, 만들어 보겠어요. 자, 에이엔을 만들어라. 자, 여기는 에이 쓰리를 구해야 되겠죠? 여기다 이를 넣었더니 여기 있는 계산하면 칠이고요. 여기 있는 A, 와우, 이를 왜 넣었을까? 바로 정신 나갔네요. 자, 여기는 에이 투는 여기다 이를 넣으면 이 칠이 되고요. 에이 쓰리는 여기다 칠을 넣으니까 십사 더하기 삼 뭐가 돼요? 십칠. 그 다음 에이 포는 여기다가 십칠을 넣었더니 삼십사에서 삼을 더하면 삼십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칠, 십칠, 삼십칠 쭉쭉쭉 갈 거예요. 자, 여기 있는 계차수를 구해보죠. 빼요. 오, 빼요. 십, 빼요. 이십. 아하, 여기 있는 얘가 비 원인데 얘가 공비가 이인 등비수열이죠. 여기 있는 얘는 에이 원이고. 그러면 여기 있는 에이엔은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첫 번째 항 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얘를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공비, 그죠? 공비 마이너스 일, 공비 마이너스 일, 몇 항까지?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첫 번째 항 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뭐 하나만. 뭐 정리해도 되고요. 자, 여기 있는 어, 정리할까? 자, 여기 있는 가로 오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이게 마이너스 오죠. 마이너스 오 더하기 이가 될 거니까 결국 오의 이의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얘가 일반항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상으로 여기 있는 계차수열을 통해서 일반항을 잡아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좀 살펴봤는데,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여기 있는 수열이라는 파트 자체가 가장 기본적인, 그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있는 수를 규칙적으로 이게 지금 나열을 한 거죠. 그래서 저희는 규칙을 찾아내는 게 저희 핵심이에요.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그럴 때는 어떨 때 뭔가를 막 딱딱 생각이 안 나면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얘들을 직접적으로 넣어 가지고 구할 수 있는 일반항을 구해야 되는데, 거기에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어떤 거다? 계차수열이라는 거를 통해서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있는 이 계차수열을 조금 살펴보는 시간을 따로 가졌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실질적인 계차수열을 통해서 적용시키는 문제들은 수업 시간에 기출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